안녕하세요. 일상탈출티비입니다. 오늘이 오월 이십팔일이고요. 제가 있는 곳은 청주 오송입니다. 먼저요, 제가 심은 마늘들은 실험을 한 목적, 그거를 빼놓고는 어, 뻘마늘이 하나도 발생이 안 됐습니다. 그러면 어, 인편으로 심은 거, 도야로 심은 게 한 이백여 평 되고요. 그 다음에 주아가 한 백여 평 됩니다. 마늘을 둘러보면서 그간 추비했던 거, 그리고 마늘 상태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거는 지금 추석 전날 심은 건데요. 어, 상태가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 상태가 이렇습니다. 보시면은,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게 이제 뭐냐면요, 그겁니다. 어, 십일월 십사일에 제가 또 마늘을 주문한 게 있었거든요. 그 마늘을 받아서 마늘 머리를 잘라 가지고 어, 줄기가 나오는 걸 보고 그렇게 하고서 파종한 마늘인데 관리는 좀 그렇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냥 식구들 먹을 거는 됩니다. 그리고 참고하실 건 요건 바로 여기 지금 보시죠. 요건 모종으로 심은 겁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사 년, 오 년째 실험 중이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십일월 이십일 넘어서 심은 마늘입니다. 그럼 저쪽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또 왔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요것도 이제 홍산 마늘이고요. 종자는 이십오 그램, 삼십 그램도 간혹 있었지만은, 어, 보통 이십 그램에서 이구, 한 통의 무게가 이십오 그램짜리를 사용했는데요. 원래 잘 길렀던 마늘입니다. 근데 지금 저 차량용 저 호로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고랑까지 덮다 보니까, 어, 푹 한번 삶았었어요. 그래서 아픔이 있는 마늘인데, 어, 이렇게 좀 나와졌습니다. 이쪽에도 보시는 거 멀칭 없지요? 어, 지금 이걸 마늘 쫑을 뽑다가 좀 뽑아놨납니다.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고요. 그럼 저쪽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어, 또 이곳으로 옮겨왔습니다. 이쪽은 이제 주아를 파종한 건데요. 주아량이 상당히 많죠. 어, 볕 크듯이 이렇게 컸습니다. 어, 이쪽은 좀 추비를 했었고요. 그리고 파종일도 정상적으로 구월 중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간혹 이렇게 이제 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작은 것들이 있는데 문제는 아, 쫑이 좀 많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제 한 삼십 퍼센트 나오고 나중에 또 쫑이 발생이 더 될 줄 알았는데, 아, 더 이상 그렇게 추가로 많이 발생이 되진 않았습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이것도 주아입니다. 그러니까 저기가 아닙니다. 뭐죠? 그 인편이나 마늘로 심은 게 아니고 주아인데, 어, 주아가 마늘처럼, 어, 네 쪽이든 뭐 이렇게 쪽이 나온 것이 많고요. 이쪽이 이제 십이월 오일날 심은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도, 어, 부직포를 덮지 않았습니다. 덮지 않고 관리했던 마늘인데요. 어, 이렇게 지금 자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쫑을 다 못 뽑아 가지고 꺾어 놓은 상태입니다. 참고로 저는 이 밭이 전부 다, 전부 다 그겁니다. 그 멀칭을 하지 않았습니다. 멀칭을 하지 않고 그냥, 그냥 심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누가 보면은 주아 심은지 아시겠, 아, 저, 저, 뭐죠? 저, 저, 인편 아닙니다. 전부 다 주아입니다, 이게. 그래서 좀, 하, 이쪽에 좀 보시면은, 자, 이렇게. 사실 이게 지금 그렇습니다. 만약에 생쥐 새끼가 그 집을 짓고 겨울에 그 부직포 밑에서, 갑바 밑에서, 어, 집을 지, 짓느냐고 그, 저, 이걸 뜯어가서 망정이지 안 뜯어갔으면은 이런 사단이 났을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저기가 있습니다. 주아에 추비를 한 거, 그리고 인편을 심은 거, 날짜 제각각, 그리고 부직포를 덮는 것도 비닐, 그 다음에 갑바, 그리고 우리가 일반 부직포하고, 그리고 왜 그 파란 비닐 있지 않습니까? 그걸로도 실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마늘 이렇게 자랐는데 이거 주, 이게 주아입니다. 주아인데 보면은 한 요건 한 전파종 한 것도 있고요. 요걸 뽑아 캐보겠습니다. 전파종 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저기도 있습니다. 그 줄파종 한 것도. 그리고 이것도 하나 뽑아볼까요? 요것도 주아입니다. 주아. 참, 이게 땅이 딱딱해서 이렇습니다. 땅만 포실포실한 땅이면요 참 잘 자랐을 건데요. 왜 잘 자랐냐고 잘 자라야 되는지 아십니까? 제가 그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다 놔보고요. 도토리보다 훨씬 크죠? 우리 휴게소 파, 파는 약밥만 합니다. 지금 이게 상태가 조금 더 크면은, 요건 지금 보니까 쫑을 뽑은 거네요. 요거 저 인편 나온 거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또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옮겨왔습니다. 이렇게 심겨져 있는 곳이 밭이 아닙니다. 아, 갈대밭입니다. 그냥 개간해서, 어, 비료 그냥 살짝 뿌리고 한 바가지 뿌리고 그렇게 하고 나서 그 홈이 있지 않습니까? 홈이나 꼬챙이를 꾹꾹 눌러 가지고 경운다 하지 않고 그렇게 하는 곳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바로 여기 실험했던 장소입니다. 제가 경운에 이 마늘 영상 올리면서 여러 번 이 얘기를 했는데요. 바로 그겁니다. 우리 시청자님, 구독자님 대부분 멀칭을 하지 않습니까? 또 일부 분들은 소량을 심는 멀칭 안 하시는 분도 있고요. 근데 관행적으로 멀칭을 한 곳입니다, 여기가. 근데 보실래요? 뻘마늘 다 나왔죠. 상태는 상당히 좋았었는데 보십시오, 이거. 이게 멀칭을 어떻게 했냐면요, 지금 비닐을 다 깠습니다. 마늘을 심기 전, 마늘을 심기 전 멀칭을 하고요. 그렇게 하고 나서 마늘을 심고 볏짚이 있지 않습니까? 볏짚을 뿌리고 그리고 다시 마늘을, 아, 비닐을 또 덮었습니다. 밀착을 시켜서. 이유가 늦게 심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빨리 성장 속도를 파, 그 집, 짚을 넣었는데 그 볏짚이 살살살 뿌려준 겁니다. 그래서 발효를, 열을 상승시키려고 했던 겁니다. 근데 이제 저렇게 뻘마늘이 이제 발생이 됐는데, 그럼 보십시오. 여기도 이제 저거하고 같은 날 심은 건데요. 요거하고 저거하고. 근데 여기는 이제 여기 지금 비닐이 보이시지 않습니까? 비닐이 보이는데 문제는 여기는 이제 그 멀칭, 그러니까 부직포 방법이 틀렸었습니다. 뭐냐면 제가 삼 년 사 년 동안 연구 이런저런 방법으로 홍산마늘을 실험하면서 어떻게 했냐면 항상 그 늦게 심고 강선을 꼽는 걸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강선을 꼽으라고 했던 자리인데, 꼽고 재배한 자리인데, 뻘마늘이 요거 지금 뻘마늘이 요거 딱 한 개 나왔어요. 여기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마늘 캐면 한 여섯 저, 일곱 저 캐는데요. 여기가 딱 한 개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늘 사이즈도 이게 이제, 이제 쫑을 뽑아 가시는 분들이 이제 냅둬 놓고 간 건데, 이렇게 지금 나쁘지는 않죠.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일월 십사일 날, 어, 주문한 홍산 마늘이 와서, 어, 그것을 갖고 이제 밭을 만들면서 이제 급하게 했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직포도 이제 저기 하고 고랑을 보시면은 칵 막아놨었죠. 여기가 이제 바로 그겁니다. 여기도 똑같은 주화를 심은 건데 큰 건 아닙니다. 여기는 내가 다른 목적으로 실험했어요. 보십시오. 마늘을 줄기 잎이 색이 벼 익어갈처럼 누르스름하죠. 여기는 추비를 하나도 안 했어요. 그런데도, 그런데도 쫑이 나왔습니다. 여기가. 하, 저기하고 거의 비-, 별반 없어요. 차이가 없습니다. 이거는 십이월 사일 날인가 오일 날 요게 큰 거 있지 않습니까? 요걸 심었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비닐하고 부직포하고 차이점을 사실은 좀 알아요. 저는 방법을 좀 안 나가면 비닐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비닐이 훨씬 좋습니다. 부직포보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주화가 주화를 시월, 십일월 달에 심고 나면 어떤 놈은 그 해 나오는데 어떤 경우는 이, 이불 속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그랬을 경우 비닐로도 밀착을 해서 덮지 않습니까? 그러면 물이 고이지 않습니까? 물이 고이면은 그 자리가 얼음이 얼어서 그랬던 자리가 녹아버립니다. 그래서 마늘 작은 거 있지 않습니까? 찌질이들 갖다가 심어서 어떻게 했냐면 이 비닐을 부하게 띄어 올리려고 했던 겁니다. 이게 터널, 그러니까 뭐냐면 저 강선 일일이 다 꽂고 할 수가 없어 가지고 저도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실험을 했는데 그래도 그래, 그래도 그냥 그런 대로 자라 주었습니다. 여기도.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거름을 하나도 안 한 상태입니다. 여기가. 그러면 자, 보실래요? 뭐 하나 뽑아볼까요?
찌질한 마늘 심은 게 어느 정도 이쪽은 또, 자, 보십시오. 작은 겁니다. 이거 이십 그램 찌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분한테 샀을 때 이십오 그램 정도 다 안 됐어요. 평균 사이즈가. 근데 아, 작아요. 이십 그램 미만짜리도 사실 있었어요. 요렇게 지금 나왔습니다. 상당히 준수한 씨알에 <laughs> 마늘이 나왔고요. 그러면은 주아도 한번 뽑아볼까요? 여기도 이제 전파종을 한 곳인데요. 아유, 보십시오. 상당히 좋죠. 이게 저기 인편으로 나온 거 아닙니다. 도야입니다. 오히려 이게 지금 이게 저 인편 나왔습니다. 좀 종구 생긴 거 봐야죠. 요런 것도 됩니다. 요런 것도. 자, 그러면은 저쪽에 이제 또 도야 마늘 심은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하면서요, 비닐, 부직포, 그리고 제가 덮은 비닐은 상당히 부직, 아니, 부직포는 상당히 비싼 부직포입니다. 엄청 두꺼워요. 어, 보온성이 좋습니다. 그걸로 했는데요. 별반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나 비닐을 한 것은 좋습니다. <laughs> 근데 아까 말씀드린 그런 단점이 있어서 그게 문제입니다. 자, 보십시오. 이것도 추석날 심은 건데, 추석 전날. 이거. 이렇게 땅이 쩍쩍 갈라져요. 그래서 그 부랴부랴 며칠 전에 하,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낙엽을, 비가 온다 하길래 낙엽을 좀 훌훌 뿌리고, 어, 마늘 캘 때까지 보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준 겁니다. 이쪽도 보시면은 인편을 심은 거고요. 이쪽은 주아로 도야 마늘로 심은 겁니다. 자, 보실래요? 이게 마늘입니다. 요게 지금 현재 어느 정도냐면 뭐라 가죠? 사과 그 아울이라고 하나 뭐라 하나 풋사가 나왔을 때 있지 않습니까? 현재 그거 보고 그 정도는 됩니다. 물론 작은 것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빠진 것이, 그러니까 심다가 빠진, 빠진 거, 그런 자리를 그냥 냅두고 보는 성격이 아닙니다. 파종의 간격도 이렇게 넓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왜 그러냐면요, 저거는 일단 길르다 보면 커요. 무조건. 뭐 이유가 어떻게 됐든 간에 제가 짓는 농법이 큽니다. 커. 보실래요? 이렇게 엄청 넓죠? 아마 이 여기 지금 한 줄 더 들어가야 돼요. 세 줄, 세 저기에 한 개씩은 더 들어가도 더 넓습니다. 요게 조금 큰 마늘이고요. 큰 도야로 심은 거고, 저쪽이 완두콩 많은 걸로 심은 겁니다. 이쪽에 또 반 뽀개져 있는데 이쪽에.
잘 됐습니다. 이쪽도, 이쪽도 체장이 지금 일 미터가 넘습니다. <laughs> 이제 주아는 다 뽑은 상태인데요. 그러면은 비료 전체 사용량은요, 어, 요소 하나, 그 다음에 복합비료 두 포, 그리고 입상 황산가리 십오 킬로그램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어, 삼월 초, 삼월 말에 음식물 액비 내가 만든 겁니다. 어, 제가, 제가 만든 건데 그걸 좀, 어, 시비를 해줬고요. 참고로 저는, 어, 영양제, 영양제, 농약방에서 파는 영양제들은 사서 쓰지 않습니다. 음식물 액비로 다 만들어 쓰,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추비량은 그것이 다입니다. 결론을 내자면 이렇습니다. 큰 종자를 심은 건 큽니다. 작은 건 작게 나오고요. 그래서 집에서 드실 거, 친인척 나눠 드실 거, 그런 분들은 적극적으로 권장을 합니다. 홍산마늘 좋아하신다 하면 어, 재배하는데, 어, 용이하고요. 어, 예방만 해, 철저히 해주면 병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뻘마늘이 이제 간혹 이제 발생이 된다 하면은, 발생이 된다 하면은 그 주아를, 어, 쫑을 따지 말고 주아를 채취해서 종자로 사용을 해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어, 관행대로 심은 거, 관행대로 멀칭을 하고, 어, 그리고 마늘 심은 곳에서는 그곳에서만 지금 이렇게, 어, 뻘마늘이 나왔다는 거 오늘 이렇게 영상 전화 드리면서, 어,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고맙습니다.